U헬스케어, 어, 원격 진료 관련 종목들이죠. 오늘 헬스케어 움직임이 좀 좋은데, 에, 자, 헬스케어 먼저 내가 했죠. 어, 과거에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자, 인성정보, 어, 현재로서는 들고 가세요. 어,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라이프 어, 시맨틱스 얘도 역시 마찬가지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유비케어, 어, 오늘 많이 올라왔다 윗꼬리 달았는데 얘가 오늘 대장 역할을 좀, 아, 한 모습을 보였어요. 자, 일단은 아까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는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에, 말씀을 못 드렸어요. 자, 손절가를요, 어, 육천 한 육백 원 정도 잡으시고요. 어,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손절가 이 자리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준다면은, 어, 전고점 칠천사백팔십 원, 칠천사백육십 원을 뚫어준다면은 그때 바로 문의 주세요. 어, 일단은 저 자리에서는 오십 퍼센트는 익절을, 어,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어, 지금 자리에서도 일단은 오십 퍼센트는 하실 분들은 하셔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평선을 예를 들어서 나, 아, 일, 일봉의 이평선을 갖고 싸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유비케어는 이일선 갖고 싸워야 됩니다. 자, 이지케어텍, 예, 지금 오일선 타고 가는데요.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제이엘케이, 예, 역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지금, 어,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다 분위기가 다 이런 분위기예요. 분위기 다 좋아요. 어, 헬스케어 관련주들 내가 추천했던 종목들 한번 볼까요? 헬스케어 안 했나 본데? 헬스케어 안 했나 봐요.
헬스케어 안 했네요. 자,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비트컴퓨터 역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근데 이번에 올라가는 헬스케어 종목들은 지금 매집을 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지 본격적인 상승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매집하고 끝나는 자리에서 어, 들어가야만이 제대로 수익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헬스케어는 지금부터는 관심을 좀 덜 가지셔야 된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어, 자, 제이엘, 제이엘케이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어, 비트컴퓨터 했나? 자, 비트컴퓨터도 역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clears throat> 파마리서치, 어, 얘가 조금 오만 오천 원에서 좀 꽤 올라갔네요. 자, 손절가 칠만 오천 원, 어, 잡으시고요. 전고점 뚫으면은 꼭 문의 주세요. 파마리서치. 예. 손절가 꼭 지키시고 싸우세요. 휴비츠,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인피니트헬스케어, 어, 역시 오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아, 매집하려고 올리는 부분이 많다는 거 머리에 두세요. 어, 헤어랩, 케어랩스, 어, 다시 내려왔다가 지금 들어올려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인바디, 예. 지금 오일선에 다시, 예, 네, 어, 오일선 밑으로 눌렀다가 다시 지금 오일선 탔는데 역시 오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네오펙트, 어, 오일선에 걸쳐 있는데, 에, 자, 이 이십일선을 손절가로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어, 여기 천구백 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설정하고 싸우세요. 천구백 원이요. 차바이오텍, 자, 손절가 만 이천오백오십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만 오천오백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나노엔텍, 자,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자고요. 어, 오천 사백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다시 한번, 음, 올리면 칠천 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녹십자홀딩스 손절가를, 어, 만 육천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 목표가는 일차적인, 음, 목표가는 만 팔천, 음, 한 칠백 원, 만 팔천칠백 원을 일차적인 목표가 잡고요. 거기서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길 바라겠어요. 아, JW중외제약. 아, 지금, 음, 오일선 다시 올라탔는데, 아, JW중외제약 많이 내려왔죠. 들고 가세요. 어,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 잡지 마시고요. 어, 좀 더 들고 가시고요. 일단 이만 이천 원대에서 체크 한번 하자고요. 뷰웍스, 어, 지금 십일선에 걸쳐 있는데, 예, 손절가를 여기로 잡자고요. 삼만 한 오백 원에서 손절, 손절가 삼만 오백 원 잡고요. 목표가는 일단은 삼만 육천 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어, 지금 오일선 깨지면 안 돼요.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환기 종목 지금 들어가 있는데, 자, 엠앤에이 뭐 얘기도 있고 등등등등, 음, 이슈거리가 있어서 드, 들어, 한 번 더 들어올렸는데 조심들 하세요. 어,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부터는요. 자, 메디포스트, 어, 손절가 깊이, 깊이 잡죠. 만 이천구백 원을 이 자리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는 일단은, 어, 만 팔천 원에서 체크 한번 하자고요. 어, 소프트센, 어, 오일선 타고 움직이는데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마이크로젠, 예, 역시 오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두 가지 말씀드렸고요.